이제 총선 전략.
네. 아, 전략은 정말 다른 건 없고요.
예,
순천 시민들의 수준 높은 민도를 믿고, 순천 시민들이 원하는 게 다른 게 아니고, 주인 행세하지 말고 머슴처럼 해라라는 거예요.
예, 예. 아, 모습처럼.
네, 주인들이 국민이잖아요.
맞습니다.
국민들이 심부름 잘하라고 이제 대신 이제 시켜놨어.
예, 예,
그럼 국민의 뜻에 맞는, 주인의 뜻에 맞는 심부름을 잘하고 다녀야 되는데, 자기 마음대로 해버려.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해버리고, 자기가 주인 행세를 하면서 오히려 거꾸로 원래 주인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면서 특권과 특혜만 누리고 완장만 차고 가버리는 거에 대해서
예, 예. 아, 예, 예,
그 반대로 원래 국민이 원하는 머슴의 역할을 진정성 있게
예, 예, 예. 진정성 있게.
몸으로 실천하면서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 전략입니다.
예.
사실 첫째 전략이고요.
아, 골목 정치.
네, 네, 어머니 요거 제가 가서 잘 읽고 대표님한테 전달.
예, 골목 정치. 예.
간다.
네, 알았습니다.
이거 해야지. 그러면 자꾸 뭘 사고 나요.
뭔 말인지 알아요. 네, 알겠습니다.
아,
알겠지?
예, 고맙습니다.
아이고.
진짜야.
우리 어머니가
내가 20년 동안
우리 이재명 대표님 엄청 기도해 주시는 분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절에서. 그래서,
예,
아직
예, 예, 알았어.
예, 예.
어머니, 내가 꼭 전달할게요.
되니까, 예, 예,
예. 그래서 대표님한테 지금 글 써갖고 줘서 제가 이재명 대표님께 꼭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예, 예. 아, 이재명 대표님한테 전달해 드리라고 글을 써주셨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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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대단히 진짜 깨어 있으신 분이네.
예, 예.
예? 아니, 일 잘,
아, 저 어르신이 누구냐면, 그 화엄사라고 유명하잖아요.
예, 화엄사. 구례 화엄사.
우리 이제 순천은 아니고 구례 옆이긴 하지만, 화엄사 금정암이라는 곳에서 우리 이재명 대표님이 고시 공부를 합격했어요.
예, 예. 아,
그 사찰에 다니시는 어르신이야.
오,
그래서 우리 이재명 대표님 어렸을 적 스토리를 많이 알고 계셔요.
예,
그래서 뭔가 좀 기도를 많이 해드리고 싶고 전달을 꼭 뭘 해달라고 그래서
예, 예,
이재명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 너무 많아.
이 앞에도 한번 얘기하시더니 또 <laughs> 오늘은 이제 제가 이거 하고 있으니까
예,
예.
글로 써주시고 가지고.
예. 짠하죠, 짠해.
예. 그러니까 그런 사연들이 참, 지금,
예. 그래서 엄마들이 더 이렇게 이재명 대표님을, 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예, 예,
질이 달라. 이재명 대표님 지지하는 질이 달라.
예,
경상도는 안 그러잖아.
예.
거긴 완전히 윤석열이잖아.
예.
엄마들.
좀 불행은,
그러니까요, 너무 안타까워요. 그러니까, 아유, 좀 건전하고 제대로 된 보수가 좀 나와가지고 좀 당당하게 좀 경쟁을 했으면 좋겠는데, 말도 안 되는 보수한테 이제 정권을 뺏기고, 뭐 내주고, 또 쟤들은 그게 순서잖아요.
예, 예. 아, 예, 예,
말도 안 되는데도 국민들이 현혹당해갖고 뽑아주면 해먹다가 감옥 가고.
예.
그러게 말이야.
그래서 이제 우리 또 찍어줬는데, 우리도 좀 잘했어야 되는데, 좀 또 조금 잘, 우리도 좀, 예, 좀 권력을 잡았을 때 일처리를 팍팍 해갖고
이제 이재명이한테 이제 도와달라고 사정을 붙잡고
했어야죠.
국민들 살기 좋게 딱 해놨어야 되는데 못하니까 또 국민들이 서운하고 열받으니까 저 말도 안 되는 윤석열 또 찍어 놓으니까 또 나라를 개판으로 만들고 있는데.
예, 예. 예. 예, 현.